사단아, 내가 너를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리라. 이 지구 천하만국은 나의 것이다. 사단아, 내가 너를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리라. 이 지구 천하만국은 나의 것이다. 사단아, 내가 너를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리라. 이 지구 천하만국은 나의 것이다. 사단아, 내가 너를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리라. 이 지구 천하만국은 나의 것이다. 자, 가자. 천년이 차기까지 무저갱에서 나올 수 없느니라. 천년이 차기까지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말라. 천년이 차기까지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말라.